올 시즌 롯데자이언츠의 유니폼을 입은 4명의 새내기 거인이 해외 전지훈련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송주은과 조홍석, 고도현과 이종하가 바로 그 주인공들인데요. 팀 내 새로운 활력소가 되고 있는 롯데 미래 4인방을 정수영 아나운서가 만나고 왔습니다.
겨울 햇살이 내리쬐는 김해 상동구장에 앳된 얼굴의 새내기 거인이 선배들과 함께 동계훈련에 한창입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가쁜 숨을 내쉬며 체력 훈련을 소화합니다. 올 시즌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에 지명된 부산고 출신의 투수 송주은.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 것이 꿈만 같지만 무엇보다 자신의 우상인 송승준 선수를 만났을 때 그 기쁨을 아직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아, 진짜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저렇게 던지고 싶다. 그런 생각만 이렇게 자꾸 들었습니다.
롯데의 입단 반지를 끼며 제2의 김주찬을 노리는 조홍석은 공수 주루 3박자를 모두 갖춘 유망주입니다.
변화구 대처 아직까지는 프로 선배님들 볼을 아직 안 쳐봐서 그런 거 같고, 장점은 그래도 빠른 것과 어깨는 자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밖에 장타력이 좋은 외야수 고도현과 강민호와 용덕한의 뒤를 이을 포수 이종하도 프로 무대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처음이라서 많이 힘들 것 같지만 좋은 선배님들과 감독 코치한테 많이 배워서 열심히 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선수가 돼서 오겠습니다.
일단 저는 최대한 용덕한 선배님이랑 그리고 강민호 선배님 그리고 사훈이 형 이렇게 최대한 많이 보고 배워서 많이 실력에 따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선수 육성의 달인 김시진 감독은 선수들의 패기 넘치는 눈빛에서 만족감을 드러냅니다.
신인 선수들은 굉장히 의욕이 앞서죠. 또 선수들이 또 프로 입단을 했기 때문에 또 한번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서 보면 다른 선수, 기존의 선수들보다는 눈빛이 좀 틀리죠.
긴장과 설렘으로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선수들은 팬들에게 하루빨리 인사할 수 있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이판 전지훈련에 나란히 이름을 올린 롯데 신인 4인방. 이들의 활약에 따라 롯데의 미래가 밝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KNN 정수영입니다.